보내고 싶은 맘 서현호. 여긴 비가 옵니다. 언제나처럼 갈 곳이 정해져 있지는 않아도 눈을 뜨고 아침 문을 열어봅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보낼까요? 내 사랑하는 당신에게 내 맘은 비가 오는 날도 아침 안개 자욱한 날도 모두 담아 함께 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아직 싹트지 않은 사랑일까요? 당신 있는 그곳에도 비가 오나요? 아침을 보려 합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 아침을, 아니 하루를 함께 걸어가는 동행을 연습합니다. 나 아직 사랑은 서툰 초보지만 내 맘은 숨기고 들키지 않으려 애를 써보지만 당신은 이미 내 맘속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사랑이 이런 거라면 지금 사랑을 하렵니다.